오늘의 매일성경 묵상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 예수님은 오늘도 조용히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겉으로는 부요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의 실상을 보셨습니다. 너는 스스로 부유하다고 하나 실상은 가련하고 가난하며 눈멀고 벌거벗은 자다. 그들의 내면은 미지근했고 생명의 열정은 식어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주님께서는 책망만 하신 것이 아니라 조용히 문 밖에 서셔서 기다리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은 문을 부수지 않으십니다. 억지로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인격적으로 정중히 문을 열면 주님께서는 들어오셔서 함께 식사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식사는 그 당시 가장 깊은 교제와 사랑의 상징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라 삶의 가장 깊은 자리로 들어오시겠다는 주님의 간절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지금도 주님께서는 조용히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세상의 소리에 묻혀 잘 들리지 않을 수 있지만 귀를 기울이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노크는 초대입니다. 회복의 시작입니다. 마음을 여십시오. 주님과의 식탁은 영혼을 다시 뜨겁게 합니다.